안녕하세요. 천천히 말해주는 아이티입니다. 혹시 스마트폰 소리 때문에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? 전화 벨소리가 너무 작아서 못 받거나 알람이 너무 커서 깜짝 놀라고 유튜브 영상 소리 조절이 어려웠던 경험이요. 괜찮아요. 오늘은 스마트폰 소리를 내 마음대로 조절해서 더 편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천천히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해볼게요. 일 단계. 스마트폰 측면 버튼으로 소리 조절하기. 먼저 스마트폰 옆에 있는 길쭉한 버튼을 눌러보세요. 위 버튼은 소리를 키우고 아래 버튼은 소리를 줄입니다. 이때 화면에 소리 크기를 나타내는 막대가 보이실 거예요. 막대가 보일 때 작은 점 세 개 또는 막대의 윗부분을 누르면 벨소리, 알람, 영상, 음악 소리를 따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이 단계. 설정에서 소리 종류별로 조절하기. 다음은 설정 앱을 열어볼까요? 그 다음 소리 및 진동 메뉴를 찾아 눌러주세요. 이곳에 들어오면 벨소리나 알림소리 등 다양한 소리를 각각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손가락으로 밀어서 원하는 크기로 맞춰주세요. 삼 단계. 무음, 진동 모두 활용하기. 조용한 곳에서는 무음이나 진동을 쓰시면 편리합니다. 스마트폰 화면 맨 위에서 손가락으로 아래로 쓸어내리면 빠른 설정창이 나타날 거예요. 이곳에서 스피커 모양 아이콘을 눌러 진동이나 무음으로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. 회의 중이거나 조용한 곳에서 아주 편리하겠죠? 사 단계. 소리 안 나올 때 확인하기. 혹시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리면 먼저 무음이나 진동 모드가 켜져 있는지 확인하세요. 그래도 소리가 안 나온다면 볼륨이 영으로 내려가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여전히 소리가 안 나면 마지막으로 휴대폰을 다시 시작해 보세요. 대부분 이 방법으로 해결됩니다. 자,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. 일. 스마트폰 측면 버튼과 추가 메뉴로 소리 조절하기. 이. 설정 메뉴에서 세밀하게 조절하기. 삼. 무음과 진동 모드 쉽게 활용하기. 사. 소리 안 나올 때는 무음과 볼륨 확인 후 재부팅하기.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이제 소리 때문에 불편할 일 없으실 거예요. 오늘도 천천히, 하지만 확실하게 배워봤습니다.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유용한 기능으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